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하나니. 히브리서 4장 12절 말씀. 하나님의 말씀은 죽은 글자가 아니라 지금도 살아 역사하는 생명력이 있는 말씀입니다. 말씀은 우리를 살리는 영이고 말씀은 하나님이십니다. 말씀이 우리 안에 들어오면 우리는 사는 것이고 강하게 되는 것입니다. 환자가 수술을 통하여 아픈 곳이 깨끗이 치료되는 것처럼 성도는 말씀을 통하여 영혼과 육신의 아픈 곳이 치료가 되는 것입니다. 말씀은 우리의 영혼 깊은 곳까지 들어와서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치유하고 변화시켜 주십니다. 말씀을 통하여 영혼이 잘 되는 것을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영혼이 잘 될 때 우리는 범사가 잘 되는 것이고 육체가 강건해집니다. 왜냐? 말씀이 우리 안에 들어올 때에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어 우리에게 활력을 주고 생명력을 주고 능력을 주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성령의 검으로 그 어떠한 검보다 예리합니다. 영적인 전쟁에서 적을 분별하는 공격의 도구로서 우리 영혼의 무기가 되는 것이 이 말씀, 성령의 검이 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암송할 때에 이 말씀이 내 안에 살아 역사하실 줄 믿습니다. 성령의 검이 내 영과 혼과 관절, 골수를 쪼개어 영적인 수술을 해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 내 생각과 뜻이 주께로만 향하기를 소원하며 오늘의 말씀을 같이 암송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하나니. 히브리서 4장 12절 말씀.